예전에 무대에 섰던 경험을 떠올려서 정확하게 리듬감 살려서 제대로 풀고 있어요. 준비하시고 시작!
양아림, 양희은, 양윤영, 양재석, 양소윤, 오승현, 오지민, 우예진, 우희진, 유시아, 유야경, 유유준영, 유희사, 유성현, 윤태민, 윤수민, 유진승, 윤태영, 윤태영, 유채현, 유현서, 은정호, 은시연, 은지은, 은강희, 이강희, 이경민, 이나영, 이다영, 이다윤, 이동, 이동희, 이라영, 이성진, 이승민, 이상아, 이승윤, 이혜설, 이준, 이예선.
지금 얘기한 사람 교무실로 와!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야.
저는
화난 교생 선생님 같았어요.
코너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누구를 위한 코너예요. <laughs> 괜찮으세요? 굉장히 귀여운 버릇이 있어갖고.
교무실로 와!
쉽지 않네요.
나중에 지금 뭐 찍고 계시는 분들 많으니까 다시 보기를 했을 때 자기 이름이 불렸을 때 그 감동, 소름 있을 수 있습니다.